안녕하세요. EJ FIT STUDIO의 이제입니다. 12번째 날 운동 시작해 볼게요. 자, 다리를 양옆으로 wide하게 벌려주신 뒤 발가락 turn out 시켜주신 상태에서 우리 사이드 스트레칭 먼저 갈게요. 우리 안쪽 다리 스트레칭 먼저 갈게요. 자, 이때 나의 발바닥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있지 않게 발바닥 바닥에 flat하게, 그리고 많이 내려가지 않으셔도 돼요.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 내려가 주신 뒤 팔꿈치로 무릎을 밀어내 주실 거예요. 절대로 내 요 발이 발가락의 앞쪽을 향하지 않게 하늘 멀리 밀어내 주실게요. 안쪽 허벅지 스트레칭 해주세요. 여기서 그대로 접어있는 다리 쪽으로 방향을 틀어주실 거예요. 무릎과 발목이 일직선이 되게 해주실게요. 최대한 엉덩이 아래로 내려주신 상태에서 왼손 바닥에 오른손 하늘 위, 시선 오른손 바라봐 주세요. 하늘에 있는 손. 천천히 손 돌아와 나 무릎을 바깥쪽으로 밀어내 주실게요. 자, 무릎 제자리에 돌려놓고 뒷다리 바닥에 살포시 내려주시고 여기 앞쪽 허벅지가 늘어날 수 있게 해주신 상태세요. 이대로 계셔도 좋지만 하실 수 있다면 무리 없이 나의 오른손으로 다리를 잡아서 스트레칭 해주실게요. 그대로 발가락 세워 머리 위로 만세. 그대로 팔 양옆으로 벌려주신 뒤 접힌 다리 쪽으로 트위스트해서 chest open.
천천히 돌아와 뒤에 있는 발을 돌려서 발가락이 앞쪽을 향하게 해주실게요. 자, 이 상태에서 발가락이 앞쪽을 향하게 발바닥에 새끼발가락까지 바닥에 꾹 눌러 놓으신 상태예요. 그대로 가슴 열어 시선 하늘 바라볼게요. 새끼발가락 바닥에 꾹 눌러주실 거예요. 엉덩이 위치 그대로 상체만 일어날 거예요. 그대로 다리 한 번만 펴주신 뒤 다시 그 자리 그대로 내려가 스트레칭. 시선 하늘에 있는 손 먼저 바라봐 주시고 그리고 바닥에 있는 손 바라봐. 내 손이 발가락과 얼마나 먼지 확인. 그리고 돌아올게요. 다시 한번 두 발을 양옆으로 보내주세요. 반대쪽으로 가주실게요. 팔꿈치로 밀어낼 거예요. 나의 팔로 다리를 밀어내서 조금 더 스트레칭 해주세요. 자, 이곳에서 접힌 다리 쪽으로 돌려주실게요. 무릎과 발목이 일직선 되게 해주신 상태에서 최대한 엉덩이 아래로 내려 오른손 바닥에 왼손 하늘 위로 나의 시선도 왼손 바라봐 주실게요. 자, 그대로 돌아와 무릎을 바깥쪽으로 밀어낼 거예요. 자, 이런 모양이 되세요. 바깥쪽으로 밀어내 주세요. 뒤에 있는 다리 살포시 바닥에, 앞다리 돌아오고 이대로 계셔도 충분하시고요. 하실 수 있다면 나의 왼손으로 뒤에 있는 다리를 잡아주세요. 엉덩이를 계속 바닥 쪽을 향하여 밀어내주셔야 허벅지 앞쪽이 스트레칭 되세요. 자, 그대로 발가락 내려놔 주신 뒤 머리 위로 만세. 팔 양옆으로 오픈. 그대로 접힌 다리 쪽으로 트위스트.
자, 천천히 돌아와 뒤에 있는 발 앞쪽을 향하여 보내주시는 거예요. 이런 모양이실 거예요. 자, 이대로 있었어요. 발 돌려서 새끼발가락까지 바닥에 그대로 가슴 열어 시선 하늘. 엉덩이 위치 그대로 상체만 일어나 주실 거예요. 잠시 hold. 잠시 다리 들어. 다시 한번 그 자리 그대로 가주실 거예요. 엉덩이가 밖으로 나와 있지 않게 엉덩이 아래로 내려서 발가락 앞쪽을 향해 보내주셨어요. 우리 그대로 사이드 스트레칭. 시선 하늘에 있는 손 먼저 바라볼게요. 그리고 시선 바닥에 있는 손을 바라볼게요. 천천히 돌아와 발가락 양옆으로 벌려주신 상태에서 마무리할게요. 나의 다리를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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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머리 위로 만세. 그대로 다이빙 하듯이 내려가. Walk, 2, 3, 4. 엉덩이 하늘 위로. 자, 옆에서 보여드릴 거예요. 등 flat하게 만들어 주신 뒤 발 뒤꿈치 바닥에 꾹 눌러 주실게요. 가슴 바닥으로 내려주시고요. 엉덩이, 꼬리뼈 하늘 위로 보내주실 거예요. 발 뒤꿈치 바닥에 꾹 눌러주시면 오른쪽 무릎 접고 왼쪽 무릎 접고 오른쪽 무릎 접고 왼쪽 무릎 접고 다시 오른쪽 무릎 접고 왼쪽 무릎 접고 그대로 발뒤꿈치 바닥에 꾹. 자, 그대로 나의 손이 걸어와 등 동그랗게 말아서 roll up. 다시 한번 다이빙 하듯이 내려갈게요. Walk, 2, 3, 4. 엉덩이 하늘 위로 높이 보내주셔서 walk, 2, 3, 4. 발뒤꿈치 바닥에 꾹, 등 flat하게 꼬리뼈 하늘 위, 가슴 바닥으로. 다시 손이 발을 향해 walk, 2, 3, 4. 머리 위로 만세. 다시 한번 그대로 다이빙 하듯이 내려가. Walk, 2, 3, 4. 엉덩이 하늘 위로. Walk, 2, 3, 4. 나의 두 발뒤꿈치 바닥에 꾹.
다시 손이 walk, 2, 3, 4 그대로 roll up 해서 만세! 잘하셨어요. 자, 나의 왼쪽 다리 길게 뻗어. 마치 누가 저 뒤에서 내 다리를 잡아당기고 있는 것처럼 멀리 밀어내 올라오실 거예요. 다시 한번 멀리 밀어내 올라오실게요. 다시 멀리 밀어내 올라오시는데 절대로 허리를 꺾어서 다리를 들지 마시고요. 내 다리를 멀리 밀어내듯이 조금만 올려주셔도 좋아요. And 후. 여덟, 아홉, 열. 1, 2, 3, 4, 5, 6. 천천히 7, 8, 9, 10. Hold 할 거예요. 여기서 작은 킥. 1, 2, 3, 4, 5, 6, 7, 8, 9, 10. 잠시 hold 할 거예요. 다리 접어. 발 flex 시켜 발바닥 하늘을 향하여 킥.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Hold. 작은 킥. 1, 2, 3, 4, 5, 6, 7, 8, 9, 10. 다리 그대로 길게 펴. 대각선 아래로 내려 하늘을 향하여 킥 and down. 2 and down. 3 and down. 4 and down. 5 and down. 6 and down. 7 down. 8 down. 9 down. And 10. 10개 더. And 1, 2, 3, 4. 저보다 다리가 먼저 내려오시면 안 돼요. 6, 7, 8, 9, 10. 잠시 hold. 대각선 위쪽을 향하여 1, 2, 3, 4, 5, 6, 7, 8, 9, 10.
같은 다리 그대로 그대로 옆으로 오픈. And 2, and 3, and 4, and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자, 왼쪽 다리 계속 work하던 왼쪽 다리를 오른쪽 발등 위에 이렇게 올려놔 주실게요. 다시 한번 왼쪽 다리를 여는데 이때 걸어놓은 다리 그대로 힙이 최대한 흔들리지 않게 여기서만 작은 모션. 그러나 끝까지 열었을 때 조금 더 열려고 노력할 거예요. 끝까지 열었을 때 조금 더 열려고. 오픈, 조금 더 열려고. 다시 오픈, 조금 더 열고. 오픈, 조금 더 오픈. 오픈, 끝까지 밀어내서 오픈. 마지막 하나 그대로 마무리. 동일하게 반대쪽 오른쪽 다리 가볼게요. 자, 힘차게 위로 뻥 차지 마시고요. 길게 밀어내듯 멀리 데려가 주세요. 멀리 벽 쪽을 향해 내 다리가 길어질 것처럼 멀리 데리고 가주실 거예요. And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그대로 stay up. 작은 킥. 1, 2, 3, 4, 5, 6, 7, 8, 9, 10. 그대로 다리 접어. 발가락 flex 시켜 허벅지 하늘 위로 킥. And 2, and 3, and 4, and 5, and 6, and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잠시 hold. 작은 up. 1, 2, 3, 4, 5, 6, 7, 8, 9, and 10. 자, 그대로 다리 펴. 대각선 아래. And kick. And 2. And 3. And 4. And 5. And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그대로 hold. 작은 킥. 1, 2, 3, 4, 5, 6, 7, 8, 9, and 10. 오케이. 같은 다리예요. 안 보여서 제가 위치를 바꿔요. 같은 다리, 오른쪽 다리 그대로 open and clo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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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pen, close. Open and close. Open and close. Open and close. Open and close. 자, 그대로 내 발목을 반대쪽 발목 위에 올려놔 주세요. 조금만 열어도 돼요. 올라와서 열릴 때까지 밀어내고, 올라와서 끝까지 밀어내고, 올라오셨을 때 끝까지 한 번 더 밀어낼게요. 올라왔을 때 끝까지 한 번 더 밀어내기. Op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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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pen. 조금만 더 open and open, open and open and open. 잘하셨어요. 까지 스트레칭 위주로 해보았어요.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